안녕하세요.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. 어, 요즘 계속 필드 레슨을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휴가차 뉴질랜드에 나와서 지금 찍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작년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에 뉴질랜드에 와서 필드 레슨으로 벙커샷을 한 적이 있어요. 혹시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, 레슨을 하다 말고 갑자기 뒷팀이 와가지고 제가 레슨을 중단한 영상이 있을 겁니다. 약간 재밌으니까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어, 많은 분들의 <laughs> 요청에 의해서 벙커샷 레슨을 다시 또 할 건데요. 자, 지난 영상에서 제가 강조했다시피 할 일이 많이 없어서 연습을 많이 안 했는데 또 그러다가 이제 실수한 기억이 많고, 할 일은 많이, 많이 없고 실수한 기억은 많고, 그래서 트라우마가 생기는 거예요. 겁을 먹게 되는 거죠. 하지만 여러분 벙커샷 겁을 먹지 마세요. 쉽다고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우선은 정확하게 공을 타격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어느 정도 뒷땅을 쳐야 되는 거죠. 그런데 여기에 여러분 함정이 있어요. 뒷땅을 쳐야 된다는 생각 자체가 여러분 정말 뒷땅을 심하게 <laughs> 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. 우리가 공을 정확하게 치려고 할 때 약간씩 뒷땅이 나죠. 그럴 땐 한 요만큼씩 뒷땅이 나요. 근데 내가 뒷땅을 쳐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면은요, 자, 실제 보시면 뒷땅을 자, 한 요 정도 쳐야 돼요. 그렇죠? 한 요 정도. 제가 몇 인치 몇 센치 이렇게 얘기 안 할게요. 뭐 꼭 몇 인치 얘기하면 거기를 쳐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실까 봐. 대충 요, 요 정도. 사실 한 요 정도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를 쳐야 되는데 뒷땅을 쳐야 돼 라는 생각을 하면 나도 모르게 정말 여기를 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게 해서 뒷땅을 치고 그 다음엔 또 모, 몸을 들어서 탑핑을 치고 이런 경우가 있고요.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스윙의 크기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. 스윙을 어, 벙커샷은 어느 정도 이제 모래 이 저항이라는 게 있어요. 공을 직접, 직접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윙이 커야 돼요. 기본적으로 거리를 두 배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뭐 확실히 그렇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한 두 배 정도다 어림잡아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이제 가까운 거리니까 내가 스윙을 어프로치 할 때 생각을 해서 한 요 정도 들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벙커샷이니까 이만큼 들라 그랬지? 그래서 이만큼 들었는데 뭔가 분위기가 느낌이 이상해요. 그래서 살살 치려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빠져나가지 못하죠. 빠져나가지 못했어요. 그러면 이번엔 또 세게 쳐요. 세게 치려고 확 가다 보면 갑자기 세게 치다 보면 약간 손이 더 빨라지는 거 아시죠? 손이 살짝 더 빨라지면 어떻게 돼요? 클럽 헤드와 내 몸과의 거리가 좁아져요. 자, 보세요. 손이 빨라지면 좁아져요. 이렇게 헤드가 내 몸 쪽으로 좁아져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바닥을 더 못 치게 되는 거예요. 손이 확 빨라지면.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?
이런 게 나와요. 홈런. 이런 게 나와요. 홈런. 그쵸? 자, 이런 거 한번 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? 그 다음? 그 다음 어떻게 돼요? 그 다음 또 살살 쳐요. <laughs> 그죠? 세게 한번 쳤다가 살살 한번 쳤다가 그렇게, 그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, 한번 이 스윙 길이나 그 공을 치는 세기에 대해서는요, 일정하게 해주세요. 어느 정도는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느 정도 일정하게 해주세요. 거리가 예를 들어 뭐, 자, 이건 짧은 벙커샷, 저건 긴 벙커샷, 그런 거 상관하지 마시고요. 길든 짧든 기본적으로 그린사이드 벙커는요, 이십 미터를 별로 넘지 않아요. 그리고 뭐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사이 그 정도 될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은 그 십 미터, 이십 미터 사이인데 스윙은 이 정도까지 돼야 돼요. 스윙이 이 정도까지 돼야 되고, 지금 제가 하는 이 정도까지 폭발력이 있어야 돼요. 이 정도에서 뭔가 더 세게 친다든지 더 살살 친다든지 하지 말고 일정하게 이것만 가져가고요. 자, 방법은 헤드는 일단 열어주세요. 그래서 이 보시면 이 바운스 있죠? 밑에 아랫부분이 모래면에 좀 닿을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. 이 리딩 엣지 부분이 바닥에 먼저 닿게끔 하면은 채가 박히고, 이 바운스 부분이 바닥에 닿게끔 하면 좀 이렇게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살짝만 열어주세요. 그리고 공 위치는 왼발 쪽에 놓고, 그쵸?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가파르게 코킹을 해서 스윙 지나갑니다. 일단 제가 어떻게 쳐야 된다는 건 두리뭉실하게 알려드렸어요. 쳐야 되는 방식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일단 스윙을 크게 하고, 그리고 자신감 있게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. 이 공 밑에 있는 모래를 이 그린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한다, 빼낸다, 이런 생각으로 자신감 있게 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. 벙커샷을 자신감 있고 세게, 확실하게, 뭐 이런 게 중요해요. 자신감, 확실하게 세게, 스윙 크게. 그러면서 공 밑에 있는 모래를 이 모래, 이 벙커 바깥으로 날려 보낸다, 말려 보낸다, 이런 생각들이 중요합니다. 스윙 길이 얘기했어요. 빨리 적응하고 모래에 적응하고, 그리고 빨리 그 잘 맞았을 때 감을 깨닫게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뭐냐면 여러분 이렇게 모래성을 쌓아주세요. 이렇게.
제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제가 갑자기 지금 해변에서 노는 것 같죠? 이렇게 모래성을 쌓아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이 모래성을 이렇게 팍팍 치는 연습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몇 번 그게 되면 이 모래성 위에, 조그만 모래성 위에 공을 하나 이렇게 놔보세요. 모래성 위에 공을 놨어요. 그러면 굉장히 치기가 좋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쳐보세요. 이런 상, 제가 한번 쳐볼게요. 모래성 위에 공을 칠 겁니다. 모래성 위에 공을 칠 거예요. 약간, 오, 들어간다. 오, 들어갔어요. <laughs> 모래성 위에 공을 놓고 이렇게 쳤어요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여러분 느끼실 것이 굉장히 쉽다는 걸 느껴요. 당연히 쉽겠죠. 모래성 위에다가 놨는데. 근데 뭐가 있냐면 잘 쳤을 때 감을 좀 깨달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뭔가 이렇게 내가 공을 이렇게 이렇게 뭔가 쥐어받거나 뭔가 이렇게 걷어 떠내거나 이런 게 아니라 공 밑에 있는 모래를 삭, 공 밑에 클럽 페이스가, 클럽 헤드가 싹 빠져나가는 그 느낌을 좀 알, 알 수가 있거든요. 그 느낌을 아는 게 일단 필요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모래성 위에다가 공을 놓고 그리고 나서, 나서 많이 쳐보세요. 저는 실제로 이걸 개인 레슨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항상 좋았어요. 그래서 그 느낌을 아니까, 잘 쳤을 때의 느낌을 아니까 그렇게 몇 번 쳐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, 어, 어느 정도 정상적인 곳에 놓고 이렇게 쳐보면 훨씬 그 느낌을 아는 상태에서 쳤을 때라서 그 효과가 좋더라고요. 그걸 다 해봐도 잘 안 된다, 스윙 크게 해도 안 되고 뭐 해도 안 된다, 그런 분들도 있으실 수 있을 거예요. 트라우마가 너무 깊다든지, 아니면 사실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 손목 부분 있죠. 손목이 일단 좀 부드러워야 돼요. 결국 무슨 얘기만 하면 저 프로는 손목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맞긴 맞아요. 손목 부분이 부드럽지 않고 이 뻣뻣한 상태에서 하려고 그러면은 정확성이 없어요. 손목이 기본적으로 부드럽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에서 릴리즈를 할 줄 알고, 그런 일이 좀 스윙 동안에 엘투엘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져야 벙커샷을 하는데도 훨씬 유리합니다. 그렇지 않고 내가 뭔가 내 힘으로만 한다든지 걷어올린다든지 하시기보다도요. 그렇죠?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. 우선 자세에 있어서는 별다른 중요한 거 없어요. 그냥 잘 박아놓고 이렇게 공은 왼발 쪽에 놓고 헤드 열어주시고 공 왼쪽에 놔야 돼요. 그렇죠? 자세가 완전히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어느 정도만 되면 돼요. 뭐 너무 어이없게도 오른발에 놓고 뭐 이렇게 치신다거나 하지만 않으면 돼요. 그렇죠? 그래 놓고 중요한 게 무엇이냐? 여러분 자신감.
어떤 생각들, 뭐 너무 살살 치려고 하지 마시고 살살 쳤다 세게 쳤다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자신감 있게 치시고, 그렇죠. 모래, 공 밑에 있는 모래를 바깥으로 음, 보내겠다, 이런 생각들, 또는 내가 이 잘 쳤을 때의 느낌을 좀 알아야 되니까 모래성을 쌓아놓고 모래성 쳐보고 그 위에다 공 놓고 쳐보고 그리고 나서 한번 쳐보세요. 그러면 신기하게 잘 맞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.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, 앞으로 또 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, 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